Let's go 동물탐험대! 오늘의 동물은? 힌트를 보고 오늘의 동물이 무엇인지 함께 맞춰볼까? 오늘의 동물은 거꾸로 매달려서 생활해. 친구들, 오늘의 동물은 무엇인지 알겠어? 힌트를 하나 더 줄게. 오늘의 동물은 하늘을 날 수 있어. 오늘의 동물은 무엇일까요? 맞아. 오늘의 동물은 바로바로 대롱대롱 박쥐야. 어떤 친구들이 정답을 맞췄을까? 와, 친구들 최고다! 지금부터 박쥐에 대해 같이 알아볼까? 박쥐는 다리가 가늘고 약해서 걷거나 서 있지 못한대. 대신 발톱이 갈고리처럼 구부러져 있어서 발톱으로 벽, 나뭇가지를 꼭 붙잡고 거꾸로 매달려 산대. 매달린 채로 먹이도 먹고 똥도 누고 잠까지 잔대. 박쥐는 무리를 지어 생활하는 동물이야. 많게는 백만 마리 이상 모여 산대. 왜 이렇게 많이 모여서 사냐고? 모여서 살면 적의 공격을 피하기 쉽고 아기 박쥐도 함께 키울 수 있기 때문이래. 박쥐는 친구가 많아서 좋겠다. 박쥐는 낮에는 동굴 속에서 잠을 자다가 밤이 되면 먹이를 찾으러 밖으로 나간대. 박쥐는 눈이 나빠 앞을 거의 볼 수 없지만 초음파를 쏴서 장애물과 먹이의 위치를 알아낼 수 있대. 대부분의 박쥐는 모기, 나방과 같은 곤충을 잡아먹지만 꿀, 열매, 물고기를 먹는 박쥐도 있어. 흡혈 박쥐는 동물의 피를 빨아먹기도 한대. 으앙, 무서워. 하늘을 나는 박쥐 정말 멋지지? 박쥐는 치타만큼 빠른 속도로 날 수 있대. 박쥐도 새냐고? 아니, 박쥐는 새가 아니야. 새는 조류지만 박쥐는 새끼를 낳고 젖을 먹이는 포유류야. 새와 박쥐의 날개도 달라. 새는 날개에 날개뼈가 있지만 박쥐는 날개에 발가락 뼈가 길게 이어져 있어. 박쥐는 겨울잠을 자며 추운 겨울을 이겨낸대. 몸에 지방을 잔뜩 저장해서 몇 달 동안 먹지 않고도 살 수 있대. 그런데 요즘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면서 박쥐들이 지방을 많이 저장하지 않는데. 지방을 많이 저장하지 않은 박쥐는 갑자기 추워지는 날씨를 이겨낼 수 없어. 우리 모두 박쥐가 겨울을 잘 버틸 수 있도록 지구를 지켜주자. 플래시피그도 분리수거하고 올게. 그 전에 박쥐에 대해 한 번 더 알아볼까?
다음엔 더 재밌는 동물 이야기를 가지고 올게. 우리 또 만나!